안녕하세요. 지성피부 오일파이터 뷰스타 하나보노입니다. 오늘은 얼굴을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굉장히 붉게 달아오르고 자극이 심하죠? 요즘은 두 계절이 존재하는 것 같아요. 밤에는 추운데 낮에는 또 덥고, 이렇게 피부가 엉망일 때 일주일 만에 피부를 리셋시키는 하나보노만의 팁을 오늘 보여드릴게요. 일주일 동안의 스킨케어 루틴을 보여드릴 건데요. 놓치지 마세요. 그럼 보러 갈까요? 고!
피부가 안 좋을 때는 약산성 세안제죠. 피부에 적절한 유분과 수분을 유지해주는 약산성 세안제를 사용해주세요. 가볍게 거품을 내서 헹궈서 마무리해줍니다. 얘는 진짜 제가 거의 한 통 다 비웠어요. 얼마 안 남았죠? 건조할 때 정말 좋은데요. 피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화장솜을 묻혀서 닦아내줍니다. 세안을 하고 나서도 이렇게 한번 닦아내줘야 되는 이유는 바로 보세요. 이렇게 나온답니다. 주 기능이 토너가 아니라 에센스이기 때문에 한 번 더 피부에 흡수시켜주세요. 작년 라로슈포제에 빠졌다 요즘 이거에 빠졌는데요. 무게감이 있으면서도 보습감이 있고 무엇보다 끈적임이 없어요. 저는 끈적이는 거 극혐합니다. 그래서 합격이에요. 환절기 붉어지는 피부에 바르면 빠르게 진정이 됩니다. 그 이유는 오리엔탈 허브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망고 추출물, 비타민 성분이 붉어진 피부를 환하게 도와줍니다. 꾹 눌러서 쓰면 돼서 되게 간편해요. 얘는 클렌징 토너예요. 클렌징도 자극 없이 지워지고요. 수분감이 더 낭낭한 기분? 근데 아이나 립 지우개는 세정력이 좀 부족해요. 아침에 이걸로만 세안할 때도 있습니다. 요즘에 립앤아이는 그래서 오일을 쓰고 있어요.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까지는 아침 저녁 같은 스킨케어 루틴을 유지해 주시고요. 네, 금요일이 밝았습니다. 저는 각질 제거를 할 거예요. 스트라이덱스는 가격도 저렴하고 각질이나 블랙헤드 녹이는 데 좋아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사용하고 있어요. 이런 타입은 바디에도 아낌없이 사용해주는 편입니다. 거의 샤워하는 수준이죠. 흡수될 수 있도록 두들두들 해주시고요. 저만의 팁인데 저는 각질 제거한 날에 아무것도 안 발라요. 왠지 한 가지 제품의 효능을 높이기 위해서.
네, 토요일이 밝았습니다. 토요일에는 이제 전날에 각질 제거를 해줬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이 정말 중요해요. 피부가 예민해질 수 있으니까. 메이크업 위에도 선스틱으로 덧발라주는 편입니다. 자외선 차단 성분이 있는 쿠션도 토닥토닥 해주세요. 토요일 저녁에는 이제 스페셜 케어를 해줄 거예요. 각질 제거해줬으니까 리실 너리싱 크림과 이렇게 메이크온 조합으로 수분 모드로 맞춰놨어요. 20가지 주의 성분 0개, 알레르기 주의 성분도 0개더라고요. 홈 케어 기기는 같이 쓰는 제품을 적절히 활용해주면 좋죠. 드디어 일요일, 화장빨도 잘 받는 탱탱 피부로 리셋되었습니다. 전날의 스페셜 케어로 좀 더 회복된 느낌?
피부 정말 절레절레였는데 지금 일주일 후에 되게 많이 좋아지지 않았나요? 사실 근데 제가 한 것 중에 별건 없어요. 어쩌면은 정말 기본을 지켰습니다. 수분, 그리고 영양, 거기다가 적절한 각질 제거. 오늘도 하나보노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 요청하고 싶은 말은 댓글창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